안녕하세요, 유성봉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마카롱을 만들 거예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준비물은 점토, 원하는 색깔, 4가지 정도 준비하고 흰 색깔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쑤시개. 이렇게 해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분홍 색깔 먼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네, 그럼 섞을게요. 이 정도만 해서 섞어줍니다. 저는 이렇게 다 섞었어요. 그러면은 이거를 반으로 갈라줍니다. 반으로 가르고 무슨 통에, 빈 통에다가 보관을 해주세요. 저는 여기에 보관을 일단 할게요. 안 마르도록 보관을 해야 하기 때문에. 아이, 또 뭐가 떨어진 거. 점토를 이 정도만 해서 하얀색에다가 묻혀줍니다. 섞어줄게요. 이렇게 하얀 색깔로 됐으면은 이렇게 이거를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주름이 없어지도록. 근데 저는 이미 말라서 주름이 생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물을 조금만 뿌려줄게요. 이렇게 하면은 끈적끈적거림이 있어서 너무 많이 뿌렸다 싶으면은 수건인가 물에 일단 닦아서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거려주세요. 천사수지 점토는 말라도 스프레이 같은 걸로 칙칙칙 뿌려주면은 <laughs> 이렇게 안 굳는 걸 보실 수 있어요.
자, 이렇게 하고 두께를 이 정도만 하고 이것도 똑같이 두께를 맞춰서, 만약에 하얀 색깔이 너무 작다 싶으면은 그냥 좀 더 넣으면 됩니다. 마카롱 같지 않은 마카롱 같은 거. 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부분을 이쑤시개로 긁어줄 거예요. 케이크 긁듯이 크림을 바로 위에 있는 감싸주는 부분을 긁긁긁 해줍니다. 쏙 해줍니다. 만약에 이렇게 긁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밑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귀찮으신 분은 안 해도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안 할게요. 이렇게 마카롱은 완성입니다.